자, 지금부터 HLB 그룹주 좀 살펴볼게요. 매일매일 살펴보고 똑같은 자리인 것 같지만 사실은 약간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매일 살펴봐야 돼요. 자, HLB 그룹주 얘기하기 전에 먼저 공매도 좀 보고 갈게요. 하나 체크하자고요. 사실 저는 이것도 중요하게 생각 안 하는데 그래도 또 우리가 주식하는 사람들 공매도 정도 체크하고 가야지, 그죠? 보겠습니다. HLB 공매도가 4%, 어제보다 좀 줄었네요. 생명과학 공매도가 8%. 생명과학 공매도도 꽤 많이 나와요. 그죠? 대단해요. 근데 실제로 주식은 잘 올라가죠. 공매도 세력들 어떻게 버티나 몰라. 어쨌거나 뭐 공매도 세력들이 돈 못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죠? 우리가 벌어야 되니까. 자, HLB 테라퓨틱스 얘기 먼저 갈게요. HLB 테라퓨틱스가 흐름이 엄청 좋죠, 지금. 굉장히 좋아요. 제가 알려드렸죠, 분명히. 월봉에서 최초에 20개선을 뚫었을 때 위력이 이 정도예요. 제가 생각할 때 이 친구는 일단 일봉에서 전고점은 가겠죠. 여기죠. 여기. 갔다 왔죠, 지금. 얼마냐면 15,150원. 자, 저 자리를 뚫게 되면, 일봉상 저 자리를 뚫게 되면 그 다음 고점을 가죠. 어딜 가냐면 16,000원을 갑니다. 여기 매물대를 뚫게 되면 어디 가냐면 19,000원을 가죠. 우리가 제가 처음에 제시한 월봉에서 20개선을 뚫어졌을 때가 제일 좋았고 12,950원이 여기만 아끼면 되는데 지금 5개월선이 20개선을 뚫어주는 골든 크로스가 장기적인 지표인 월봉에서 나왔죠. 엄청 좋은 거예요. 앞으로 계속해서 추세를 유지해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그 어떤 뉴스 기사 찌라시 보지 마요. 왜냐하면 어차피 뜨면은 우리가 나오지 말라고 해도 뛴 다음에 좋은 뉴스가 나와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동평균선이 뭐가 중요해? 그리고 항상 뉴스가 빠르다고 생각해요. 지금 주식이 뛰는 게 뉴스 때문에 뛰었다고 생각하는데 안 그래요. 주식을 오래 하신 분들은 잘 알아요. 차트가 빨라요. 차트가 훨씬 빠르고 그 다음 뛴 다음 뉴스가 나오는 거예요. 주식에서 어떤 주식이 지켜줄 자리를 지켜준다든가 20개선 같은 자리를 돌파해놓고 안 지켜주고 다시 간다든가 그러면 떴을 때 뉴스 나와요. 뛰면 나오는 거지 절대 밑에서 안 나와요. 그러니까 숨어 들어가서 할 줄 알아야 되겠는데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도대체. 주식은 싸게 사면 돼요. HLB 테라퓨틱스가 이런 데 사라는 것도 아니고 우하향할 때 사는 것도 아니고 바닥에서 추세의 전환과 턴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사라고 그랬죠. 엄연히 5개월선을 훼손한 적이 없고 충분히 잘 올라와 있다면 여기서 잘 모아나가는 게 중요하고 20개월선을 돌파해줬기 때문에 이 친구는 지금부터 추세가 우상향으로 쭉 뻗어나갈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이거는 차트를 뒤집어 보면 아주 쉬운데 HMM을 봅니다. HMM은 20개선을 깨자마자 그 어떤 뉴스 기사 믿지 마요. 뭐 민영화가 된다는 둥 만든 아무것도 믿지 마요. 민영화 된다고 살짝 할 때다 또 떨어졌죠. 이거 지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20개선을 깬 순간 어차피 HMM은 추세가 우하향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계속 떨어지죠. 얘를 뒤집어 놓으면 아주 쉬운데.
계속 올라가죠, 지금. 요렇게 될 거예요. HLB 테라퓨틱스가. 뭔 얘기냐면 이건 뒤집었을 때이고 똑바로 저거를 똑바로 거꾸로 뒤집어 놓은 게 정확하게 HLB 테라퓨틱스예요. 뭔 얘기냐면 이제 20개선을 깼고 거꾸로 보면 차트를 뒤집어 놓으면 이제 20개선 깼죠. 큰일 났어요. 이제 HLB 테라퓨틱스는 차트를 뒤집어 놨더니 20개선을 깼으니 앞으로 떨어질 만이면 나왔고, 이게 만약에 정상 차트면 저는 뭐라고 그러냐면 얘를 절대 사지 말라고 그래요. 우하향할 일만 남은 거예요, 이제. 그런데 이거는 차트를 뒤집어 놨을 때이고 똑바로 펼쳐놓게 되면 앞으로 상향할 일만 남은 거예요. 일봉에서 하루하루 떨어지고 올라갔으니 있죠. 양봉 그랬다가 전고점 맞고 떨어져가지고 또 음봉, 그리고 뭐 양봉, 그리고 음봉, 그리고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렇지만 장기적인 지표가 추세가 우상향으로 뻗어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우상향을 놓고 뭐 일희일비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전고점도 갈 거고 60개선도 가겠죠. 5개선 깨지 않은 선상에서. 그럼 나중에 또 24,000원, 19,000원, 20,000원 가 있는데 11,000원, 12,000원 때 못 사고 있다가 벌써 주식은 밑에서 7, 80% 가 있는데 여기서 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되는 거고, 여기서 또 7, 80% 물려가지고 HLB 테라퓨틱스 다 거짓말인가 봐요. 이건 아닌 거예요. 분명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주고 있는데 본인이 못 산 거죠. 오늘도 5%가 올라갔습니다. 지금 추세 나름이 굉장히 좋고, 어제 제가 분명히 굳이 사고 싶으면 일봉에서 5일선 근처 매수라고 그랬죠. 그럼 오늘도 5% 먹은 거고. 이건 단기적인 시각인 것뿐이고, 앞전에도 어마무시한 대량 거래가, 오늘 대량 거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역시나 앞으로 추세나 이런 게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HLB를 보게 되면 간단하게 체크만 하고 가게 되면 월봉에서 엄연히 5개선 위에 있죠. 밀리면 20개선 밑에 떨어져요. 전혀 상승 추세인 전혀. 자, 저점이 계속 높아지죠. 이게 왼쪽 선이잖아요. 상승 추세는 이런 걸 보여줘요. 엄연히 상승 추세고 그러한 상승 추세가 잘 유지가 돼 있는 거예요. 주봉에서는 수급 주선인 6선 위에 있고 2선 위에 있습니다. 자, 일봉에서도 흐름이 좋고 HLB 생명과학도 엄연히 보시게 되면 월봉에서 봤을 때 20개선 위에 있죠. 추세가 잘 유지되어 있는 거예요. 자, 주봉에서는 이제 20선 뚫어주면 좋은데 이제 수급 주선까지 갔다 왔죠. 괜찮아요. 잘 유지가 돼 있고 HLB 제약이 좀 아슬아슬하긴 한데 어쨌건 20개선 위에 잘 있습니다. 다른 HLB 그룹보다 주식은 싼 건 아니에요. 지금 조금 비싸긴 한데 이거 잘 붙여주고 있어야 돼. 아직은 잘 붙여주고 있다 보시면 되고, LTN 설명드렸죠. 자, HLB 글로벌은 아직 추세 전환을 못 해놨는데 급락한 이후에 이제 꽤 오랫동안 5, 6개월 동안 옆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잘 사 모아 놓으면 5개월선 뚫어주고 나갈 때 실질적으로 굉장히 큰 수익을 줄 수 있고, 주봉에서도 다중바닥권이죠. 자, 일봉에서 기간 조정이 꽤 있었죠. 제가 이때는 기간 조정이 짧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지 말라고 그랬죠. 자, 보겠습니다. 엄청나게 올라온 친구가 이렇게 엄청나게 올라온 친구가 순간 떴을 때는 가격 조정에 비해서 기간 조정이 짧기 때문에 이때 바로 떨어져요, 이렇게. 근데 이때 또 막 여기 가니까 왜 이거 안 올라간다고 그래가지고 뭐라 하신 분들이 있는데 다시 왔죠. 어차피 제자리. 1인 거예요. 가격 조정에 비해서 기간이 짧은 걸 월봉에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지금 또 길어졌어요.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됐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는 잘 모아나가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HLB 글로벌의 흐름은 좋다. 보시 바라고. 노터스는 월봉에서 20개선을 찍어주고 나가야 맞는데 아직은 찍지 않고 있죠.
굳이 안 하시는 게 좋고. 자, 주봉에서도 수급 주선 못 들어갔죠, 얘 지금. 예, 노터스는 패스합니다. 아직도 패스예요. 자, 올리패스가 5,000원을 기준으로 잘 보고 계시면 되는데, 일단 원체 거래량이 잘 터졌어요. 지금 여기서. 그래서 이 친구를 믿고 기다리면 잘 모아나가면 좋을 것 같고, 유틸렉스 같은 경우도 지금 살아나고 있죠, 얘. 자, 5개선 회복해주고 있어서 유틸렉스를 잘 보실 필요가 있어요. 잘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이전 바닥들만 훼손하지 않으면 또 뛸 것 같아요. 여기 앞에서 2배 올랐거든요, 주가가. 2배 올라왔으니까 조정받고 다시 가는 거고, 이날도 거의 상한가 갔다 왔는데 조정 주고 다시 가죠. 유틸렉스를 굳이 매수하시려면 내일 같은 날 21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바이오로직스, 바이오파마도 좋아질 수 있는데 바이오파마 얘기가 하나 있어요. 유럽 바이오시밀러 의약품 컨퍼런스에 참가한다고 합니다. 알았으니까 5일선만 깨지만 일단 한번 급락을 했기 때문에 쉽게 회복해주기보다는 아마 시간은 좀 걸릴 것 같고, 차라리 바이오로직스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이 대량거래, 자, 알려드렸죠. 대량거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 좀 지켜보는 걸로. 일단 제가 살 자리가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 그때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바이오, 화일약품 전부 다 이제 대마 관련주인데, 대마 관련주들이 나쁘진 않아요. 지금 상황이. 그 대마 규제에 대한 얘기도 좀 있고. 자, 크게 상승했다 눌림목 줬기 때문에 앞으로 5일선 근처 매수, 우리바이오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화일약품 어제가 좋았어요. 어제가. 사실 어제 그 화재건으로 그렇다고 그랬죠. 자, 지금 5일선이 올려놨기 때문에 똑같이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엔시트론은 HLB 확신하다고 그랬죠. 이 친구도 5일선 올려놨으니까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이고, 메드팩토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 친구는 월봉에서 5개선 밑에 있거든요. 뭐 다 밑에 있긴 한데 추세가 조금 불안하긴 해요. 그래서 올라가긴 올라갈 것 같은데 일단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이전 바닥 안 깨는 선상에서 보는 게 제일 좋고, 중요한 거는 일단 5일선 위에 올려놨는데 내일 같은 날 한번 볼게요. 내일 같은 날 한번 보고. 자, 진원생명과학을 봅니다. 이 진원생명과학, 차바이오텍, 진호앤컴퍼니, 에이프로젠까지는 미국의 그 바이오 우선주에 관련한 그 수혜주들이에요. 근데 진원생명과학이 왜 올라간지 떨어간지 이런 이유를 찾기보다는 월봉에서 위치가 굉장히 낮죠, 지금. 이제 수급개선 60개선만 안 깨면 되고, 최소한 주식은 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주식이 싸다고 그래서 바닥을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주봉에서 5주선 가격이 정확히 만원대인데 만원대를 좀 회복해 주고 있죠. 회복해 주고 있다는 얘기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일봉에서 5일선 근처 매수 일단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차바이오텍도 좀 올려놓고 있는데 똑같아요. 이 친구들도 전부 다 앞전에 뛴 이력이 있는데 이게 미국 바이오 우선주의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혜로 뛴 거거든요. 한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역시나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진호앤 컴퍼니도 마찬가지고. 에이프로젠은 제가 아침에 하나 알려드렸죠. 이 친구는 새로 이제 넣었는데 아침에 이제 공시가 하나 떴거든요. 이게 에이프로젠 미국 현지 FDA 승인 공장 인수 추진 보도에 대한 해명.
이런 거네요. 미국 바이오의약품 시장에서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미국 현지 FDA 승인 공장 인수를 포함한 다양한 전략 방안을 검토는 하고 있는데 아직 구체적으로 결정된 건 없다고 하네요. 시간을 볼까요? 좀 밀렸네요. 자, 어쨌거나 검토는 하고 있는 건데, 자, 이런 뉴스는 참고로 보시면 돼요. 알았으니까 미국 공장을 하나 인수할 수 있는데 그냥 결정된 건 없다는 거잖아. 그런 건 알았으니까 5일선만 깨지 마. 이해하셨죠? 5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사실 에이프로젠 그룹들이 얼마 전에 떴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래량을 잘 봐야 돼요. 이제 사실 동전주라, 동전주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동전주가 수익을 줄 때 크게 주기도 하지만 잘못해서 큰 금액을 넣게 되면 크게 잃기도 하니까 적당한 금액으로 조금씩 하시는 게 좋고, 에이프로젠 HG 같은 경우에는 앞에 대량거래 터졌죠. 이날 거의 26% 갔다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이러한 음봉을 제가 무서워하지 말라고 그랬죠. 자, 여기서 매수 5일선 근처인 387원 여기서 매수 깨면 손절이고, 에이프로젠 제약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기다렸다가 5일선 근처, 요 어제 오늘의 저점 근처에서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왜 이 친구들을 왜 신경 써야 되냐면, 에이프로젠은 물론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없지만 에이프로젠 HG, HNG하고 에이프로젠 제약은 엄연히 앞에 어마무시한 대량 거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눌림목을 주면 반드시 관심 있게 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피플바이오가 급등을 했죠. 제가 알려드렸죠. 피플바이오가 치매 때문에 급등했는지 말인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요. 그런 것 때문에 급등한 거랑 상관없이 상한가를 가고 음봉이 터졌는데 거래량이 터졌죠. 색깔에 상관없어요. 색깔에 상관없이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얘를 잘 보고 있어야 되는데 주구장창 날아다니죠 지금. 제가 이 종목을 아침에 다 알려드렸어요. 특히 이제 멤버방 한번 얘기할게요. 우리 VIP 분들 아침 만나는데 오늘 신규로 가입하신 분들 몇 분 계세요. 신규로 멤버로 가입하신 분들은 반드시 아침 8시에 장 초반 영상 참석하셔야 돼요. 장 초반에 이 썸네일이 뜰 거예요. 8시 15분에. 그럼 저는 아무리 피곤해도 최소한 아침 8시 15분 영상 반드시 찍어요. 저도 수익을 내야 되기 때문에 저도 공부를 해야 되기 찍는데 전부 다 알려드렸어요. 어제도 여기서 알려드렸고 오늘도 알려드렸어요. 이틀 동안 뛴 게 이날 어제 28% 고점 대비 오늘 29% 엄청나게 올라왔죠. 이런 종목을 찾을 수 있는 게 무조건 아침 영상을 참석하셔야 돼요. 자, 이게 왜 떴냐면 엔젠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색깔에 상관없이 대량 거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5일선 근처 매수했으면 어제도 떴고 오늘도 떴죠. 오늘도 순간 19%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이틀 동안 이 친구들이 수익을 잘 내줬겠죠. 그 우리 멤버 실적으로 이제 매수 매도 진행하신 분들도 계시고, 수익을 낼 때는 공짜가 없어요. 주식은 절대 공짜 없어요. 무조건 공부하고 매수해야 되는데 내가 어디서 사야 될지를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 현대약품 같은 경우 5일선 근처 매수죠. 240원 근처 매수죠. 자, 일단은 20개월선이 저항선인데 막 맞았기 때문에 얘 맞고 얘를 못 떨어지면 또 떨어져요. 그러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그냥 240원 매수해요. 깨자마자 손절하시면 되고, 이렇게 퓨처캠을 비롯해서 자꾸 뛰고 있는 애들, 삼진제약 같은 애들 제가 여기서 알려드렸죠. 지금도 수익권에 있어야 되는 거 이 친구는 안 팔았어도 시장이 무너지든 말든 삼진제약 같은 경우도 추세가 좋고 월봉에서 20개선 위에 있죠. 이런 친구들 여기서 살 수 있게끔 제가 알려드리고, 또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다른 걸 믿지 말고 거래량을 믿어요.
뉴스를 믿지 마요. 주식은 뉴스 보고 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 보고 하는 거예요. 보통 서점 같은 데 가면 거래량으로 투자하는 책이 많거든요. 최소한 이 책 정도는 읽으셔야 되고, 주식은 뉴스, 공시, 찌라시, 기사 이런 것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수급 때문에 움직이는 거예요. 수급. 수급이란 뭐냐면 거래량과 추세죠. 이건 제가 정의를 내려놓은 거예요. 제가 정의를 내려놓은 수급은 거래량 플러스 추세예요. 이게 좋아지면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고 추세가 우상향으로 뻗어나가기 시작하면 저는 이거를 수급이 좋아졌다고 그래요. 수급 매매 하라고 그랬더니 수급 매매 알려드릴게요 그러고서 투자자 매매 통해 이거 알려주시는 분이 있거든요. 이거 수급 매매 아니에요. 이건 수급 매매가 아니고 그냥 참고사항이에요. 참고사항이고, 또 수급 매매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서 수급 참고 보낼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물론 저도 참고는 해요. 이렇게 보고서 오늘은 키움에서 샀느니 뭐 오늘 삼성증권 샀느니 JP 모간이 뭐 단타 치러 왔느니, 아니 가서 물어봤나 JP 모간한테 단타 치러 들어왔는지. 실질적으로 외국인하고 기관이 팔아도 계속 날아가는 거 엄청 많아요. 그런 거 수급 매매 아니에요. 진정한 수급 매매는 뭐냐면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고 늘기 시작하면서 추세가 우상향으로 뻗어나가는 거. 이걸 바로 수급이 좋아졌다고 하는 거고, 실전에서의 매매는 이게 수급 매매지, 누구나 볼 수 있는 외국인이 사고 기관이 팔고 뭐 개인이 사고 또는 뭐 어느 창구에 사고 어느 창구에서 팔고 그런 건 진짜 수급 매매 아니에요. 바로 저런 게 수급 매매고, 셀트리온 그룹들이 하반기에 많이 좋아진다고 하는데 제 생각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 특히 셀트리온 제약이 요번에 저기서 급여 거기서 조금 안 됐었죠. 근데 다시 급여 적정성을 인정받았다고 하네, 심평원에서. 셀트리온 제약에 대해 어떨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올랐죠, 3%대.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굉장히 낮아요, 위치가. 셀트리온 제약 정도는 내일 하루 정도는 조금 신경 쓸 필요가 있어요. 어쨌건 셀트리온 그룹주 위치가 낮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에게 지금 들고 가면 앞으로 좋은 수익을 줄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과연 이 주식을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이해하셨죠? 이 주식을 어디 살 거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시간에 몇 가지 종목을 제가 체크를 해봤는데 우리가 이런 게 있어요. 아주 쉬워요. 어떤 종목이 올라가고 뛰는 건 아주 쉬운데 우리가 아까 시간을 잠깐 보니까 전체적으로 철강주가 많이 올랐더라고요. 보겠습니다. 일단 대부분이 상한가였고 하이스틸이 상한가를 갔어요. 또 상승률을 좀 봐도 이렇게 보시면 하이스틸이 있고 이렇게 문배철강이 있고, 그죠? 대동스틸이 있고, 전체적으로 가만히 봤더니 철강주가 좀 올라와 있고, 엔지캠 생명과학은 따로 이슈가 있어서 알려드릴게요. 금강철강도 또 올라갔고 NI스도 올라갔습니다. 뭔 얘기냐면 스틸 관련주들이 올라갔다는 얘기. 그런데 중요한 거는 벌써 시간에 높이 뛴 애들을 내일 같은 날 쫓아가 사지 마요. 잘못해서 쫓아가 사게 되면 시간에 올라간 종목을 9시에서 9시 10분 사이에 쫓아가 샀다. 본인이 그때 산 자리가 오늘 하루 중에서 제일 고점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에 뛴 종목은 절대 부러워하지 말고 다음날 쫓아가 사지도 말고, 대신에 시간에 올랐다 하더라도 월봉에서 위치가 낮고 출발 선상이 낮은 애들이 있어요.
뭐 대동스틸이 만약에 내일 너무 높이 뛰지 않고 이 정도에서 뛴다. 그런 매수올만 한 거예요. 왜냐하면 앞에 대량거래 터진 이력이 있죠. 이런 애들이 눌림목 주고 뛰면 사실 얘는 물려도 돼요. 물려도 월봉 위치가 여기기 때문에 다시 뛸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만큼 철강주들이 대바닥에 있어요. 해도 해도 너무 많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사실 올라갈 친구들이 많은데 거꾸로 오른쪽 선에서 지금 뛰는 애들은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잘못 물리면 설거지 당해요. 세력들한테 설거지 당하니까 무조건 조심해서 보시기 바라고. 로봇 관련주 얘기 좀 하고 갈게요. 자, 로봇 관련주는 미래의 가치가 있어요. 그리고 게임주하고 로봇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겨울에 강해요. 겨울에 강한데 미래컴퍼니 같은 경우에 월봉에서 5개월선 위에 있죠. 이거 엄청 좋은 거예요. 왜냐면 5개월선 위에 있다는 얘기가 장기적인 추세가 전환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전에 또 잘 뛴 이력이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5일선 근처 매수해요. 5일선 근처 매수해놓고 가만히 있으면 잘 올라갈 거고, 로보스타의 월봉 H도 원체 낮기 때문에 이 친구도 매수해볼 만해요. 물론 추세 좀 깨져 있는데 일봉에서 5일선 기준 대응하시면 돼요. 매수 깨자마자 칼 손절. 자, 로보티즈는 LG에서 인수한 회사 중에 제일 낫다고 그랬죠. 이 친구가 좋아요. 자, 장기적인 지표는 월봉에서 5개월선 전혀 훼손하지 있지 않기 때문에 딱 5개월선 근처가 제가 매수 타임이라고 그랬죠. 여기서 매수고 지금도 추세나 흐름이 좋기 때문에 특히 내일 같은 날 21선 깨지 않은 매수 깨면 사지 말고. 자, 모비스를 봅니다. 모비스가 사실 끼가 굉장히 좋은 친구인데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바닥권에 있죠, 지금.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일봉에서 이 친구도 역시나 들어가려면 5일선 근처 매수예요. 이 모비스 같은 친구들은 한번 뛰면 굉장히 잘 뛰어요. 이렇게 뛰어요. 그러니까 버리지 말고 잘 보고 계세요, 모비스. 자, 영우 DSP가 오늘 5% 올라갔습니다. 사실 영우 DSP 하면 8월 달에 대단했었어요. 날라갔다가 눌러주고 또 날라갔는데 다시 눌러줬죠. 그러면 나는 어디 살 거냐는 거죠. 월봉 바닥권에 사시면 돼요. 자, 흐름이 좋고 내일 금요일에 만약에 음봉 떨어지면 그냥 이 정도 바닥 가격에서는 영우 DSP를 매수했을 때 손실보다는 수익을 줄 확률이 훨씬 커요. 요새 가장 끼를 많이 보는 이유 이게 에브리봇이에요. 에브리봇인데 사실 에브리봇이 나쁘진 않은데 이게 살자리가 좀 애매해요. 애매한데 5일선에 떠 있죠. 이런 조금 애매한데 어쨌거나 5일선까지 살짝 눌러주면 매수. 깨지 않으면 또 떼요. 자, 해성 DPC가 빠르죠. 빠르긴 빠른데 재무는 좀 안 좋아요, 이 친구. 5년 연속 영업이 적자인데 일단 월봉에서 중요한 매물대는 뚫어주고 있습니다. 뚫어주고 있어요. 강하죠. 굉장히 강해요, 이 친구. 해성 DPC가 원래 예전에도 끼가 많았었어요, 이 친구. 나머지는 자리가 높으니까 다 팩스고. 큐렉소가 얼마 전에 굉장히 좋았었는데, 이게 뭐 이슈가 있었죠? 이게 합병 이슈인가? 잘 가야죠, 이제. 자, 5일선만 안 깨면 돼요. 그래서 큐렉소 같은 친구를 버리지 말고 꼼꼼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거의 다 본 것 같죠?
5G 관련주는 아침에 살펴드렸고, 태양광 풍력 관련주들은 좀 많이 무너져 있어가지고 잠깐 피하고, 시장 살아나면 태조 태풍차기 때문에 유니슨 같은 친구들 바닥에 잘 모아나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태양도 살아나고 있고, 물론 이제 태양광 관련주가 이제 5개선 깨고 다 바닥에 와 있거든요, 이 친구들. 이제 다시 관심 가질 때 됐어요. 월봉 바닥에 있을 때는 반드시 관심 있게 보는 게 좋습니다. 사실 주식을 살 때는 이런 게 있어요. 사실 잘 날아갈 때는 월봉 고점에 있는 종목들이 훨씬 잘 날아가거든요. 근데 월봉 고점에 있는 종목들보다는 월봉 저점에 있는 종목들이 나한테 스트레스를 덜 줘요. 하도 떨어져가지고 가만히만 있으면 잘 올라가니까 그런 친구들 위주로 잘 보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도 긴 시간 고생하셨고요. 멤버님들은 항상 내일 아침 8시 15분에 특히 신규로 가입하신 멤버님들은 VIP 멤버 이상이거든요. 반드시 꼭 참석해서 같이 보시기 바라고, 제가 볼만한 영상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그 VIP 멤버들 사실 이게 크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도 이 부분이 사실 마음에 들거든요. 그러니까 꼭 보실 분들은 한번 꼭 살펴보시면 아마 주식하는데 피해를 주기보다는 도움을 많이 드릴 것 같으니까 VIP 가입하신 분들이거나 지금 VIP 멤버이신 분들은 가끔 보시면 좋아요. 제 목소리가 좀 듣기 싫어도 잘 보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스린 시간에 4% 올랐어요. 다행이네. 자, 오늘 고생하셨고 특히 HLB 그룹주 중에서는 HLB 테라퓨틱스를 잘 보고 계셔야 돼요. 자, 긴 시간 고생하셨고 내일 다시 8시 15분부터 내일 금요일이라 또 재밌게 마무리, 한 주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힘든데 굉장히 고생하셨고 좋은 밤, 즐거운 밤 되세요. 고맙습니다.